찬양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처음에 어, 이천십삼 년도 구월 달에 아니 시월 이일 날 감사의 집에 이제 처음 이렇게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그 후로 삼, 오 개월, 육 개월 이제 지나면서 그때 예배를 드릴 때가 저희 지금의 지금은 새누리 교회인데 제가 그 베렌도 침례교회에서 이제 예배를 드릴 때 그때 이제 찬양했던 게 참 생각이 나요. 찬양 드렸었던 거 똑같이. 예, 그때 상태 제가 전에 교회를 십 년, 십일 년 정도 이렇게 다녔었더라고요. 찬양도 하고. 근데 그 침례교회에서 찬양을 할 때 손을 드시고 찬양을 하세요라고 이제 했던 모습이 생각나면서 제가 너무 창피했던 그 모습이 너무 생각이 나요. 하나님은 믿어지지가 않는데 하나님은 계시다라고 얘기를 이제 감사의 집에서도 얘기를 하고 길갈에 와서도 하나님이 계시다고 얘기를 하는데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미 교회를 십 년 넘게 다니고 있었는데도 찬양을 하는데도 창피해 한다라는 거는 뭐 말을 제가 어느 정도의 상태였었는지를 말씀드리는 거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하튼 그랬던 제가 육 년 이 간증 이렇게 잠깐 준비를 하면서 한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참 많은 많은 일들도 있었고 좀 많이 변화하는 크게 큰 변화가 있었구나. 큰 변화는 있었는데 결국에는 정말 제가 느끼기엔 전 세, 세계가 다 바뀐 것처럼 느꼈는데 결국에는 제 아내만 아내가 바뀐 것이 이 모든 것이 다 바뀌어 있다라는 그런 깨달음을 갖게 돼가지고 너무나 감사한 시간 좀 느끼게 됐습니다. 여하튼 어, 기도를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 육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오늘 이렇게 축하하는 자리, 오늘에 오기까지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함을 전해드리는 기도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냐고 제발 정말 하나님은 계시냐고 했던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지금의 오늘이 있게 되었습니다. 계시지 않는다고 어디 계시냐고 원망도 하고 부르짖었던 그러한 시간들이 묵묵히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켜봐 주시고 또한 제가 누구인지, 어디에서 왔는지, 어떠한 행동을 했었는지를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정말 아버지께서 이렇게 오늘까지 지금에 있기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오며 오늘 이 간증을 오로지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니다. 할렐루야. 알코올 중독자 크리스입니다. 술을 끊은 지 벌써 육 년이 되었네요. 함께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연약하고 불쌍한 나를 보시고 저의 인생을 계획해 나가시는 그분께 저를 내어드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 있지만 자꾸만 내가 살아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쩔 수 없는 나의 교만과 연약함을 또 내어놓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광야로 몰아내셨다라는 설교를 들으면서 하루하루를 지내다가 법원으로부터 편지 한 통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아이들 양육비 문제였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거의 보낸 것으로 알았던, 알았는데 삼 년이나 보내지 않았다고 십일월 사일 코트에 나오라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천국과 같았던 시간들, 감사함이 넘치는 시간들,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는 것들이 한순간에 지옥으로 바뀌었습니다. 불과 삼 일 전만 해도 천국과 같은 시간들이었지만 다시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원망과 미움이 나를 짓눌러 지옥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나는 길갈에서 배웠던 열두 단계 프로그램과 평온을 구하는 기도로 괴로워하는 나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일을 하면서도 걸어가면서도 잠을 청할 때도 계속 기도했습니다. 어찌할 바를 모르고 일을 하고 있을 때 서서히 마음이 움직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에게 어디선가 중보하시는 주님이 계심이 나를 다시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다시 멋있고 푸르른 하늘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평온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 또한 괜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준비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설교 말씀 중에 모든 치유는 내 안에 있다라는 말씀을 들었는데 그것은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을 때 치유가 일어나는 것을 새삼 깨닫습니다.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어느 날 새벽에 감사의 집에서 알고 지냈던 체이스의 전화를 받고 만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있어야 할 체이스가 나를 찾은 것은 분명 무슨 일이 있을 거라 짐작하고 나갔는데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체이스의 초췌하고 마약에 쪄 있는 모습을 보고 울면서 하늘을, 하나님을 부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온 몸에 주사 흉터와 얼굴 반쪽이 마비가 왔고 불안해하여 초조해하는 체이스를 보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한국에서 잘 나가는 대기업에 일하고 있으면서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와 여러 가지 일로 다시 마약에 손을 대게 되었다고 괴로워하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호소하는 체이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둘은 하나님께 얼마나 울면서 기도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가끔씩 연락하면서 다시 미국으로 들어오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왜 체이스 이야기를 하냐면 회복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사회에 나가서 일을 하게 되면 얼마나 위험하고 허무한 것인지 말하고 싶습니다. 감사의 집 길갈 미션에서 회복 프로그램을 성실히 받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고 각자에게 계획해 놓으신 일들을 이행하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를 내어드리는 하루하루를 기쁨과 평안으로 채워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체이스를 위해서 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몇 년 전부터 몇 사람들로부터 신학을 하든지 주의 일을 해야 할 것 같다라는 소리를 들었지만 꿈쩍도 하지 않던 내 마음이 왜 신학에 대한 마음으로 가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지금 돈을 벌어서 아이들 양육비도 보내야 되고 내 인생을 준비해 나가야 하는 시점에서 왜 신학을 해야 하는지 알 수가 없었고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꿈으로 보여주셔서 신학을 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목사님의 권유로 입학 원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또다시 화가 났습니다. 거의 한 달가량을 입학 원서를 받아놓고도 쳐다보지도 않고 망설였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인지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벌써 입학한 지 삼 주째가 되었는데 내 인생에 이런 시간이 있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신학을 한다고 내 인생이 금방 확 변해지는 것은 절대 아니지만 그저 감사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저를 사랑해 주시는지 알면 알수록 감사한 마음이 복받쳐서 감사의 눈물만 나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내가 네게 허락한 모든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너와 함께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의지하면서 지피에스와 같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저를 그냥 맡깁니다. 나의 사랑하는 모든 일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살린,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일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단데요. 시간이 너무 좀 남아가지고 제가 이제 그 음악을 찬양을 신청했던 게 이제 마라나타를 제가 이제 신청을 했는데, 마라나타만 곡을 생각하면 팔월 삼십일일 날 이천십삼 년도 그날이 저는 절대 잊지를 못하는데, 어느 날 애엄마는 연락이 안 되고 아이들 셋이 있는데 애들 저녁을 이제 제가 이제 해주고 있는데 큰애가 둘째 아이인지 고막을 이렇게 찔러가지고 둘째가 이제 피가 이렇게 났어요. 막내는 그때 한 살, 둘째는 세 살, 큰애는 다섯 살. 내 엄마는 누굴 만난다고 했는데 전화도 전혀 안 되고 애들 셋을 데리고 이제 병원을 가가지고 기다리면서 피는 나고 애들 울고 막 하는데 그 날을 참 생각하면서 그게 마라나타만 이렇게 찬양만 들으면 그게 잊혀지지가 않아요. 너무너무 아프고 가끔 제가 좀 힘들었을 때 그것만 연상을 하면 그때 지냈던 한 네 시간 다섯 시간의 그 시간이 저한테는 한 몇십 년 흘러갔던 것 같아요. 애들 셋을 데리고 이제 이렇게 있으면서 그러면서 그랬던 제가, 원망만 많았던 제가, 증오로 가득 찼던 제가, 하나님을 정말 원망했던 제가 지금은 하나님 없이는 또 하나님이 주셨던 가르침을 주셨던 그 사랑을 다른 사람, 우리 이웃들에게 전할 수 있는 이 마음 바꿔주셨던 거가 참 대단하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예, 오늘 강의를 아니 오늘 어, 간증을 올려드리고 싶고 이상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